ทอันนี้มามวางทําไมไม่ขายทุ่งไหมไม่สวยใช่ไหมอันนี้ทุกแต่ว่าไม่ใช่อร่อยอันนี้ไม่อร่อยเนาะ 이 상품 가치가 없는 것들 못 생겼죠? 마이스워이 못 생긴 애들로 이제 만듭니다. 이쁜 애들은 팔러 가야죠. 오이 스마콘두버거 거짓말이라고? 텀마이법 고마워, 잘했어 난 긴머리다이로 긴머리 내가 똑같이 크롭베이비 늙나틸래요 내가 담배입니다, 인마 음, 우리가 하니까 또 많이들 얘기하시는데 안 그래도 방송하기 전에 얘기했거든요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오빠 내가 알아서 잘한다 오히려 가만히 있고 자기 혼자 아무것도 못하면 그게 막 우울증 올것 같아요 우울증 올것 같고 어, 이거 호박 같은데 아니 팥탕 아니야? <laughs> 호박죽 같은데 <laughs> 빠이는요 이제 껍질을 깎고 있고요 어, 껍질 깎고 있고 오일이는 깎은 망고를 이렇게 분해하고 있어요 작게 작게 이거를 미호는요 믹서기로 갈고 있거든요. 티 까울리 마무앙 썽한 삼로이. 징징가. 징러. 20 마이? 아니 20마이티 까울리 3카카카이 이게 다앞에서8 0원이래요이거다에서아 이거 프리예요? 프리 아 프리. 이거 맛있거든요. 새콤달콤해요. 다 먹을 수 있는 거예요, 이것도. 다이 망고 슥싹 하러 가자 맷아 빨라 미어 빨리 끝 망고철이의 여름이에요 이제 4월 5월 어빨러 가자 이쁘죠? 어. 저희도 이렇게 할 거예요 오늘 이모님이 만드셨어요 미어 뽀까띠 안니타올라이 뭐 이렇게 능쌍쌍십 원팩 끼안 십안십안 타올래? 미호 오케이 말? 네 마이미 땀 러트? 아, 저는 외국인이라서 어? 오 잠시만 오 잠시만 강아지들 왜 이렇게 많아? 오왜 이렇게 빨리 가? 오오로왕로 왕. 어허 또 뼈다귀 왔다고 지금 난리 났다 뼈다귀 물어 자 뼈다귀 물어 자와 망고 지키는 인가네네 말? 쟤 누가 물아 여기야? 아 여기까지 어떻게 가지? 내가, 내가 할게 내가 빨리 꺼 오케이 자 오늘 강아지 물리면 큰일 난다 나뚝기나 둑기 둑둑 두이 왔다 두이 왔다 아는 애 왔어요 아는 강아지 왔다. 얘들아 오이. 두기. 이거 뼈 아니다. 뚝. 아 이거 두기 왔다. 아, 역시 두기 너 형이 알아보지. 형 알아보지. 아이고 두기는 내가 밥 많이 줬다. 뚝뚝 친구들 좀 말려라 두가. 친구들 말려. 친구들 말려라. 괜찮아 괜찮아 얘들아. 어 촌도 있네 촌. 촌.

아이, 뭐 벌레들 있네. 왜 개미들 있네. 집에 갈게, 집에 갈게. 그만, 그만. 오, 이따, 여러분들, 이쁘다. 한개 구했어요. 얘들아, 나 가져간다, 한 개. 가져간다. 오, 굿, 굿. 이쁘다, 수워이 이쁘다, 이거는. 아니 티까울리 능로이 어오 오, 많은데 많은데 근데 진짜 여기 뱀 나오겠는데 아 <laughs> 여기 응우마이 아 어, 축지법 어자어 어. 티농장 티농장 네, 티나이 막 퍼러 땀 뭔? 응, 아오이, 어, 아오이, 빨리 갔다 올게. 쉬고 있어, 여기서 망고 좀 먹고 있어. 아, 진짜 오빠, 용돈 줄게. 시원한 거 먹어. 자, 백바트는 왜 가져가? 쉬고 있어. 빨리 갔다 올게. 좀더 줄까? 자, 시원한 거 먹고 있어. 아, 았내 비자금인데. 알았어. 비자금 탈탈 털렸네. 어, 빨리 가자. 그포 대기 가져왔어? 그... 퉁미 마이? 미. 아, 오케이. 포 마이? 마이 포. 성로이 안됐니 성로이. 성로이. 왔니? 개, 콩크라이. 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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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디아. 어? 콩, 콩 이모, 근데 왜 미쉘 이모네? 아, 미오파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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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찡러 근데 막 떨어진 것도 많아요, 이거. 이거니? 네. 맛있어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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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 쑥 말. 쑥닌네 <목소리> 오, 오, 오. 어, 뭐야? 오 온다. 손이 미끄러졌어. 아이고, 진짜 손이 미끄러졌네. 어. <목소리> 아, 어, 아직 좀덜익었다 Baby, I'll 이 a k e soup. Chai. Oh, okay, my. 거 e a 이 오케이 마이. 트라이 마이. 아 이거 미우 아프대요. 좀떼 줘야겠다. 내가 지금 다 맞지 마. 나도 아프다. <놀람> 여기 이 까모이 물소한 마리 훔치자. 오빠 <놀람> 주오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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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가면 되지. 고리 <놀람> 아, 아. 어, 어, 망고 있다 스와야 망고 망고 가지고 왔다. 음. 음. 아 이렇게 끓여야구나. 이찜니찜 달만. 달, 아 진짜. 음 그냥 어. 그냥 망고 만나요. 호박죽 같아요. 아, 호박죽 먹고 싶다. 조금 더 넣고 요게 이제 저희가 만들 거예요 저희가 만들 겁니다 짠 거기도 봐요 그 말리는 것도 이틀 말려야 하거든요 이틀 말려가지고 돌돌 말아서 먹어요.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틀만 기다려주세요, 여러분들. 저희가 건망고를 여러분들, 예전에 못 보여드렸어요. 저희가 건망고 완성된 거는 못 보여드렸는데, 이번에 좀 물량이 적어가지고 저희 가족들거 그냥 먹고 있어요. 팔지도 못하고. <목소리> 와나야. 아, 아. 아, 아. 아, 이거 넣을 줄까? 쟁나. 음. 아, 아. <Mechanics> 음. 진짜 맛나. 뭔 젤리. 음. 군나 먹어라. 맛있어. 태국에 오시면 건망고들 많이 사 가시잖아요. 어, 건망고. 이렇게 만들어 가는 과정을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 드렸어요. 어, 보여드렸고 재밌으셨는지 모르겠네요. 네.